생긴 건 별론데 <laughs> 막 춤을 춰요. 이 버거가 춤을 춰. 안녕하세요, 태대리입니다. 오늘은 이태원에 있는 햄버거집들 돌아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햄버거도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제 예전부터 가고 싶었던 수제버거집이 이태원에 있는데 가볼 겸 그 주변에 유명한 햄버거집들이 많이 있거든요. 평점 좋은 곳들 중에서 괜찮다, 맛있어 보인다 하는데 몇 군데를 제가 선정을 해가지고 오늘 그 중에 세 군데, 제 위장에 여유가 있다면 네 군데 가서 햄버거, 기본 햄버거만 딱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과거에 햄버거만 먹고 살던 그 시절이 있어가지고 버거끈이 긴 편이거든요. 또 나름 일가견이 있습니다. 그래서 햄버거 한번 먹어보고 이제 소화도 시킬 겸 그 옆에 남산도 한번 좀 걸어보고 뭐 그러려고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태원 도착했고요. 여기 정거장에서 내려서 골목으로 들어가면 첫 번째 버거집이 바로 있거든요. 아마 이 골목인 것 같은데, 네, 여기가 첫 번째 버거집. 평점은 여기가 제일 좋습니다.
좀 기다리셔야 되는데.
얼마나 기다려야 되죠?
모르겠는데 한 20분?
아, 20분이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저는 오늘 많이 먹어야 돼서 큰 거는 안 될 것 같고 기본 치즈버거에 할라피뇨 추가해서 먹을게요.
기다려주셔서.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먼저 드려야 돼.
부엌 공간이 따로 있고 이제 먹는 공간은 이렇게 분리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갬성인데 좀 창고 느낌의 <laughs> 저 딱 들어올 때 이제 그 외국인 손님 한 분 계시고 한국인 커플 손님이 한 분 계셨는데 두 팀 다 방금 나가셨거든요. 다행히 말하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장님이 지금 20분 정도 기다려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냥 기다리겠다고 하니까, 저는 원래 그냥 치즈버거에 할라피뇨만 추가했었는데 그 더블 치즈버거로 업그레이드 시켜주신다고 하셨거든요. 뭐 이렇게 선행을 하니까 또 좋은 일이 생기네요. <laughs> 마침 이렇게 딱 찍으면서 얘기하기 좋은 상황이 나와가지고 여기서 좀 브리핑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버거집은 평점은 제일 좋아요. 평점 개수도 많고 점수도 높고 찾아보니까 되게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브레이크 타임이 여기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먹게 되면은 여기는 못 먹을 수도 있어서 여기를 먼저 온 거거든요. 메뉴는 많이 없고 치즈버거, 뭐 더블 치즈버거 이렇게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바글바글 할 줄 알았거든요. 그건 아니에요. 완전히 그냥 골목길에 작은 버거집이고 오히려 기대가 되거든요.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한번 먹어봐야겠죠? 두 번째로 갈 집은 공중파 프로그램에서 백종원 선생님이 가셨던 곳인데 뭐 버터버거 뭐 그런 게 있거든요. 버터버거 그거 먹어볼 거고, 두 개 먹으면 이제 배가 좀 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커피 사서 남산 둘레길 한 바퀴 쫙 돌고, 그러고 이제 해방촌 쪽으로 빠져나갈 수 있거든요. 해방촌 쪽에 있는 버거집이 제가 원래 가고 싶었던 그 버거집. 거기는 완전 미국식 버거더라고요. 미국 진짜 어디 시골에 할머니가 운영하는 그런 곳에서 팔 것 같은 버거였거든요. 비주얼이. 패티도 엄청 얇은데 좀 짜고 막 짜글짜글하게 패티가 타버린 그런 느낌의 버거 있어요. 그런 걸 파는 곳이라서 예전부터 제가 가고 싶었던 곳인데, 배에 여유가 있다면 한 군데 더. 거기는 좀 프랜차이즈 수제버거인 것 같고, 근데 인지도는 높은, 이태원 와봤던 사람이면은 알 수도 있는, 근데 거기는 제가 프랜차이즈 별로 안 좋아하니까 원래 안 갈라 했는데 버거 3개 먹고 나서 여유가 있으면 먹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 4개까지, 최대 햄최 4까지 해볼 거거든요. 그리고 이태원에서 작년 할로윈이었죠. 큰 사고가 있었으니까, 그건 뭐 전 국민이 다 아는 사고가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이태원이 많이 상권이 죽고 사람들도 많이 안 오고 안타까운 그런 지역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지난번에 오니까 또 많이 놀러 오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여기 상권은 그대로 있으니까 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 분들을 위해서라도, 뭐 여기 분들을 위해서 억지로 오는 건 또 이상하지만 뭐 굳이 놀러가는 그 보기에서 제거해버리는 거는 오히려 더 별로인 것 같습니다. 충분히 넣어볼만 하다. 그래도. 나왔습니다. 아이고. 20분 정도 기다려야 된다 하셨는데 한 15분 기다린 것 같아요. 개이득이죠. 5분 개이득. 운영 방식이 특이한 게 그냥 포장으로 가지고 와서 뭐 딴 데 가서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 식당에서 이렇게 서빙대에서 나오는 느낌이 아니고, 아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지? 그냥 막 먹고 손을 닦겠습니다. 어우씨, 비주얼이 미쳤는데요? 비주얼 이렇습니다. 생긴 건 별론데 <laughs> 맛은 있어 보이죠? 이쁘진 않지만 음식이 맛만 있으면 되죠. 자, 첫 번째 버거 먹어보겠습니다. 이런 걸 오늘 4개를 먹어야 되거든요. 그 서비스로 더블 치즈버거를 올려주셨다는 거. 휴지를 지금 3장을 주셨는데 한 10장 있어야 될 거거든요. 엄청 묻으면서 먹을 것 같아요.
양파가 진짜 한 주먹 한 주먹 들어갔어요. 한 주먹. 진짜 양파 하나 들어간 것 같아요. 할라피뇨 없으면 느끼할 것 같고 딱 먹는데 중간에 할라피뇨 맛이 확 느껴지면서 그게 좀 덜 느끼하네요. 저는 버거를 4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최소 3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음료를 안 시켰거든요. 배부르니까. 식사하러 오신 거면은 콜라를 꼭 시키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 느끼함을 어떻게든 잡아야 돼. 그리고 여기 좋은 게 어머니랑 아드님이랑 같이 운영하시는 것 같은데 어머니도 엄청 착하시고 아드님도 되게 열정 있게 일하시더라고요. 좋은 것 같습니다.
장어밖에 없어. 조금만 해. 맥주 술 생각나지?
햄버거 안 좋아해?
치즈 별로 안 좋아해요. 먹어 먹어. 한번 먹어봐라. 맥주 있는데. 맥주 하나 사.
첫 번째 버거 다 먹고 두 번째 버거집으로 이동하는 중이고요. 첫 번째 버거집은 좀 느끼하긴 한 것 같아요. 가성비는 괜찮고, 물론 저는 기다렸다고 size up을 해주시긴 했는데 8,000원짜리로 먹으면은 그렇게 무겁지 않고 이제 할라피뇨 추가하면은 느끼함도 좀 잡히고 할 것 같거든요. Size up까지 해주셔서 그런지 배가 엄청 부르거든요. 좀 커요. 양념도 되게 기름지고 무거운 양념이어가지고 이제 포만감은 장난이 아닙니다. 좀 저렴한 편이다 보니까 빵은 그렇게 맛있는 빵은 아닌 것 같고 일반적인 그 번, 햄버거 번이고, 고기는 그래도 좋은 거 많이 쓰신 것 같거든요. 양파가 엄청 많이 들어가고 치즈도 엄청 많이 들어간다. 그래서 고기 맛이 좀 묻히는 것 같습니다. 고기 맛을 좀 많이 느끼고 싶었는데 그 점이 좀 아쉽네요. 두 번째 버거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이태원 특유의 이 전깃줄 감성이 좀 있네요. 근데 언덕길이 이렇게 계속 언덕길이거든요. 체력은 좀 힘들다. 이제 골목길 빠져나와가지고 경리단길 쪽으로 나왔습니다. 그 두 번째 버거집은 경리단길 올라가는 중간에 있거든요. 좀만 더 걸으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알고 보니 지나갔더라고요. 이 파란색 가게가 지금 두 번째로 가는 버거집. 백종원 쌤이 와서 드셨다던, 아, 여기 이렇게 되어 있네. 왓썸맨님이랑 박준영님이랑 백종원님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네, 가격대가 좀 있네요. 제일 기본 버거인 캘리버거 싱글이나 버터버거를 먹을 건데, 백종원님이 버터버거 드셨다니까 버터버거로 먹겠습니다. 그 버터버거 하나 주세요. 네.
단품 아니면 세트?
아, 단품으로 해주세요. 여기는 분위기는 되게 미국식 느낌을 살리려고 하신 것 같아요. 뭐 스포츠 팀들 굿즈 같은 게 많이 막 걸려있고, 저희 뒤에 보면은 여기 이 농구 유니폼 같은 것도 걸려있죠. 미국에서 진짜 뭐 햄버거 먹으면서 맥주 마시면서 운동 경기 같이 보고 하잖아요. 뭐 그런 느낌이 많이 납니다. 제일 중요한 건 맛이니까 먹어봐야겠죠. 지금 12월 10일이거든요. 12월 10일인데 오늘 엄청 더워가지고 거의 온도가 최고 기온이 16도예요. 그 날씨에 겉옷 입고 맨투맨 입고 엄청 가파른 언덕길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속 하니까 땀이 나가지고 좀 겉옷을 벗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버터버거 나왔습니다. 비주얼은 되게 별거 없습니다. 그래서 앙버터처럼 그 버터 슬라이스한 게 통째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보이는 거는 야채는 0이고 고기, 치즈, 빵, 버터 끝. 한번 먹어볼게요. 밑에 쪽 번이랑 고기 사이에 숨어있는 살짝 매콤한 사우전드 아일랜드 같은 드레싱 맛이 나는 소스가 숨어 있었어요. 그게 있어서 생각보다 안 느끼합니다. 버터 맛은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는데, 많이 나는데 다른 맛에 좀 감춰진 느낌? 버터 완전 그 큰 덩어리가 고기랑 빵 사이에 있거든요. 근데 버터가 이제 녹으면서 막 춤을 춰요. 이 버거가 <laughs> 춤을 춰. 미끄러워가지고 그 빵이랑 고기가 서로 막 미끄러지면서 춤을 춥니다. 제가 이렇게 들고 먹었거든요. 안에서 버터가 녹으면서 흘러내려가지고 이 밑에 부분에 다 스며들어가지고 지금 밑부분은 거의 그냥 버터빵입니다. 버터빵. 이거까지 먹고 무조건 아메리카노 먹어야 되겠어요. 이거는 버틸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 일일 섭취 그 기름 권장량을 이미 아득히 넘어버렸거든요. 지금 제 주위에도 보면은 기름이 그냥 줄줄 흘러내리고 있어요. 햄버거는 원래 기름 먹으려고 먹는 거죠. 이걸로 불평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기름 먹으려고 먹는 거기 때문에 접시에 흘러있는 기름을 발라서 먹겠습니다. 뚝뚝 흐르는 거 보이시나요? 녹아서 흘러내린 버터까지 깔끔하게 마무리. 잘 먹었습니다. 맛있네요. 아, 네, 잘 먹었습니다. <laughs> 맛있네요. <laughs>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휴, 배가 부릅니다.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디서 하나 사가지고 남산 둘레길 쭉 돌아가지고 해방촌으로 갈 수 있거든요. 예, 지금 경리단길이라서 원래 직선으로 가면은 해방촌이 금방이에요. 코앞인데 제 소화도 좀 시킬 겸 커피 들고 남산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서 커피를 사면 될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드시고 가세요. 네, 준비 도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우, 진한데? 정화대입니다. 정화대. 물론 햄버거가 저를 더럽혔다는 뜻은 아닙니다. 지금 남산 한 바퀴 돌고 쭉 내려가면은 해방촌으로 나갈 수 있거든요. 여기가 아닌가? 지도 봐야겠다. 아, 여기가 원래 산책하기 되게 좋은 길이거든요. 지금도 좋긴 했어요. 느끼한 거 내려가고 배부른 것도 좀 잡혔는데 공사 현장이 주변에 있나 봐요. 무슨 페인트통 같은 거 끌고 가시는 분도 계셨잖아요. 아, 온 남산에서 지금 그 페인트 냄새가 진동을 하거든요. 배는 괜찮아졌는데 이제 머리가 좀 아파졌거든요. 그나마 서울에서 공기 좋은 이 남산에서 페인트 냄새 맡으면서 걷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이리로 이제 쭉 가다 보면은 이 계단이 보이는 곳에서 쭉 내려가면은 해방촌 꼭대기에서 나올 수 있어요. 지금 육교 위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거든요. 이 육교 위에서 이태원 전경이 또 예쁘게 잘 보여요. 남산도 잘 보이네요. 남산타워도.
이제 이 계단으로 쭉 내려가서 지하도를 빠져나가면은 이제 해방촌, 거기서 쭉 내려가면 아까 갔던 경리단길이 다시 나오게 돼요. 여기죠? 여기부터 쭉 해방촌. 제가 가는 햄버거집은 좀 더 위로 올라가야 되더라고요. 두둥. 여기입니다. 이 가게가 제가 예전부터 가고 싶었던 거기예요. 들어가 볼게요. 클래식 치즈버거 하나랑 콜라도 하나 해주세요.
드시고 가세요?
네, 먹고 갈게요. 역시 음료는 검은색이 최고다. 지금 콜라 먹었더니 그냥 미쳤거든요. 여기는 엄청 가격이 저렴하고, 저희가 처음에 제가 말했던 꼬질꼬질한 패티, 미국식 패티, 얇고 살짝 탄 거 같고 납작한 그런 패티 있거든요. 그런 치즈버거라서 여기는 그렇게 뭐 엄청 느끼하거나 엄청 배가 부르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배에 여유가 있으면은 한 군데 더 가려고 했는데, 아, 네. 근본의 느낌이 나는. 오우야. 이 패티 보이시나요? 꼬질꼬질한 거. 진짜 패티. 근본 패티죠. 지금 번이 기름에 쩔어 있어요. 맛있다는 뜻. 먹어볼게요. 구성이 진짜 근본 구성. 피클, 양파, 패티, 머스타드, 케첩. 다 먹었고요. 좀 앉아서 쉴라 했는데 갑자기 손님들이 막 우르르 들어와가지고 도망 나왔습니다. 지금 2시인데 갑자기 손님들이 막 들어오네요. 점심시간 좀 지났는데.
인지도에서는 제일 유명한 버거집이 있어서 거기를 여유가 있으면 마지막 버거집으로 가려고 했는데 지금 도저히 하나 더는 못 먹겠습니다. <laughs> 배가 터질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먹어야 될 것 같고, 세 군데 갔다 왔는데 이제 첫 번째가 포장마차 느낌 나는 거기 버거집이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간 곳이 이제 버터버거 먹은 곳, 거기가 두 번째고, 세 번째가 제가 예전부터 가고 싶었던 짜글짜글 패티 파는 방금 먹은 그 버거집이고요. 그렇게 해서 총 세 군데 갔는데 크로아상 먹은 거랑은 다르게 버거라서 이제 첫 번째 거 먹을 때랑 두 번째 거 먹을 때랑 세 번째 거 먹을 때랑 만족도가 좀 확확 내려가더라고요. 좀 질리는 음식이다 보니까 버거가. 제가 그런 기름기 내성이 엄청 강하거든요. 근데도 세 개 먹으니까 이제 더 이상은 못 먹겠더라고요. 특징을 조금씩 보자면 굉장히 주관적인 평가입니다. 평이 제일 좋은 곳 중에서만 고른 거기 때문에 세 군데 다 일단 맛있는 곳인 거는 증명이 된 곳들이에요. 근데 이제 첫 번째 집 치즈버거는 조금 부담스러운 맛이었다. 많이 느끼했던 것 같습니다. 치즈 더블 치즈였고 양념도 되게 무거운 양념이었고 그 느끼함을 잡아줄 만한 게 할라피뇨밖에 없었어요. 할라피뇨까지 추가를 안 했다면 좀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버터버거는 되게 군더더기 없었고요. 양념도 막 헤비하게 들어가 있지 않았고 새콤 매콤한 사우전드 아일랜드 느낌의 그 소스가 들어있어서 좀 덜 느끼했습니다. 거기는. 방금 먹은 곳, 여기는 완전 근본 구성이었거든요. 이 다진 양파랑 케첩, 머스타드, 피클, 그리고 패티, 빵 딱 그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되게 깔끔한데 머스타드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좀 저는 머스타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 점에서 좀 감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기를 가서 그런지 이 햄버거에 대한 그 임계선을 넘어버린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만족감이 덜했고, 그리고 가격은 세 번째 집이 제일 싸고 그 다음이 첫 번째 집, 두 번째 집이 제일 비쌌습니다. 그래서 가격, 맛 그런 거를 종합을 해봤을 때 오늘 제가 먹은 one pick은 두 번째 집이 제일 맛있었습니다. 버터버거 먹은 거기가 제일 맛있었다. 사실 아메리카노가 제일 맛있었다. 그래서 오늘 이태원 버거 투어는 여기서 마무리하게 될 것 같고요. 버거집 세 군데 돌고 남산 둘레길도 한번 걸어보고 했는데 버거는 좀 힘드네요. 크로아상은 괜찮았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것 같고요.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랑 댓글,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